안녕하세요, 비닐아티스트 이성용입니다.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그 매장 진입로를 저는 철판으로 지금 해놨는데요. 보실게요. 근데 이거를 얼마 전에 한 100만원 이상을 주고 좀 보수를 했었어요. 근데 참 좀 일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오셨는지 좀 퀄리티가 떨어져서 며칠 안 되고 나서 금방 다 뜨고 주저앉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세네 달 정도가 지났는데 좀 너무 심하게 주저앉아서 제가 직접 보수를 하기 위해서 용접기를 구매했어요. 자, 저는 용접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옛날에 누가 용접기를 잠깐 가게에다가 이렇게 놓고 가가지고 요거를 제가 한번 직접 만든 적이 있었는데 보이시나요? 빵꾸난 거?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경첩을 사다가 달았죠. 근데 막상 만들어 놓고 나니까 재밌더라고요. 뿌듯하고. 그래서 요번 기회에 한번 직접 제작을 한번 해보자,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에서 용접기를 하나 샀습니다. 용접기는 코리아나 국가대표 용접기 MIG-100pro 논가스 용접기라는 걸 구매했고요. 일단 그냥 인터넷에서 최저가에서 샀어요. 19만 9천원 무료 배송. 그리고 일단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뭐 없어요. 그래서 일단 하나씩 하나씩 사야 됩니다. 뭐가 필요한지 하나씩 하나씩 아무것도 모릅니다. 뭐가 이렇게 줄줄이 나오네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일단 배선 길이가 이렇게 길어 보이지는 않네요. 이런 것들은 좀 배선 길이가 길면 좋을 것 같은데 배선 길이는 뭐 한 1.5m 정도 돼 보입니다. 이런 건 한 3m 정도 좀 넣어주면 좋으려만 아쉽네요. 이런 게 작업하다 보면 배선이 길어야 되거든요, 이게.
이게 이제 다 짧네. 이거 뭐 작업이 될라나 이게? 자, 됐습니다. 구성품입니다. 뭐 제품 만듦새는 나빠 보이진 않네요. 논가스 인버터 아크 용접기. 사용 설명서 있고요. 와이어 장착 방법이랑 토치 조립하는 방법, 기능 설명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렇게 봐서는 모르니까 유튜브를 보면서 참고를 하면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냐? 와이어 같아요. 얘가 이제 flux cored wire. 얘가 이제 용접이 되는 용제고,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들인가 보네요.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와이어가 들어가는 그런 부품 같아요. 얘는 뭔가 좀 알 수 없는 부품들인데, 얘는 여기 끼는 용품 같고, 아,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나 보네요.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용도가 각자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용도로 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유튜브를 보고 시작해 볼게요. 막상 사긴 했는데 참. 일단 뭐 눈이라도 좀 그쳐야지 뭐. 해보지.